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. 참고하세요.
가자, 이제 마지막 라운드. 자, 오우, 씨. 멀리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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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건.
살았어, 살았어. 멀리 없어, 이씨. 없어.
Penalty area.
찍고 있어, 정우야.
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야씨, 이백 미터 남았어.
Ready.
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이제 풀로 찍고 있어, 풀로.
어. 됐어. 죽어도 괜찮아. 이백 미터네.
이제 다 쳐도 돼. 난 삼십 개 넘어가면 이제 포기하고 쳐야지. <laughs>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어, 백자.
Nice shot.
나이스.
독골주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백칠십이 미터입니다.
Ready.
참고하세요.
겁나 세게 때려놔도 별 차이 없네.
아이, 그 난, 아이, 내 두 개잖아, 나는.
페널티가 낚았어요. 에?
너 하나 낫지. 아, 하나가, 하나가 낫지, 그래도.
페널티가 낚였어.
진짜 페널티인데?
에...
아, 살았다.
Rough.
살았어.
난 멀리 갔어.
독골주풍님 수행할
마지막이지. 어? 저기 보지 않았다고?
독골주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됐어.
한번 백스윙 해봤는데 안 되겠다.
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백육십사 미터입니다.
<laughs>
참고해주세요.
백스윙이 안 되네. 나. 안 돌아가.
그지. 그냥, 그냥 쳐도 야, 잘 치는구만. 그냥 쳐도 잘 치는구만.
의미 없이 치는 거지 뭐.
Fairway.
독골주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이씨.
왼쪽 오른쪽 모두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.
야, 보고 쳐, 보고, 보고.
주의해주세요.
돌려, 돌려.
어, 어.
Ready.
뭐야, 어이씨.
페널티 구역입니다.
그지?
어이씨, 허리 더 쑤시네.
나이스.
Fairway.
타이거 페인즈.
타이거 페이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.
자, 어떻게 살아나. 자, 올라가자. 올라갑시다, 우리.
Ready.
어이씨. 야금야금 가.
짧다. 그래, 뭐 어때? 마지막인데, 그치?
Penalty area.
공수로 가야지.
아, 이 공주스로 가야 되는데.
나와봐.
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, 백, 아, 백이십, 백이십 점밖에 안 됐어. 에이씨, 진짜.
이따가 정리해. 그럼 오늘
저기 하고 있어, 지금.
팔십 개,
페널티 구역입니다.
열여덟 개 하면 구십 개인데.
Ready.
막, 막판에. 져버렸어. 야, 그만 가.
타이거다.
아, 됐다.
Rough.
타이거.
타이거 핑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육 번. 쳤네, 쳤네. 저리 갖다 놓고. 육 번, 칠 번이다. 어이, 또 아래야, 또.
Ready.
내가 질량이냐?
어.
맞았어.
아무나 선택했어.
음, 오늘 올려놨어.
아이씨.
또 융프로네. 고.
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씨, 막판 되니까 맞는 것 같은데?
어? 이제 몸 풀리는 거야?
느낌이? 느낌이?
이제 몸이 풀려?
Ready.
원래 그러지 뭐. 말이 그렇다니, 말이.
풀려. 씨. 야. 야, 구 번도 씨 그렇게 많이 좀 우에서 아래치면 피로 쳐야 되는 거. 나도 피로 칠 뻔했네.
살아!
어이, 야,
오오오오.
Lucky shot.
독불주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더 수비해야 돼, 씨. 아니, 그럼 일, 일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 정대세계 허리가 세단 소린가?
머리통 맞았네, 머리통 맞았어. 머리.
Bunker.
이거 방향이 저렇게 눈 있으면은 어우 힘드네.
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이게 숙여서 때리는 거는 힘들어.
응.
어우, 씨.
그러니까 짧, 짧게 잡아야 되고.
이렇게 치면은 짧게 잡는데 밑으로 놓은 건 길게 잡아야지.
응. 응. 아니, 근데 원래 짧게 잡으라고. 왜냐면은 그러니까 더 후기, 숙으로 해야 된다 이거지.
그거 안 맞을 텐데 대가리. 아, 허리를? 아, 난 허리 아파서 안 돼.
어.
근데 저, 어, 근데 정대 보면니까 그게 그 키가 커갖고 이게 근데 그 힘으로 돌리는 거 아니야.
그래서 나도 약간 짧게, 짧게 잡는 거야.
와우.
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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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Rough.
십사 미터 날아갔어?
돌돌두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십사 미터 날아갔어?
Ready.
다 까먹네.
Ready.
소스 다 까먹네. 소스 다 까먹네.
아이씨.
아이고.
Bunker.
아주 어려운 펑크인데 좀 쳐야지.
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잔디 깎았어.
아이씨.
잔디 깎았어.
Ready.
뭐야 이 다.
넘어갔어 또.
아,
막판에 그래, 막판에.
아까 딱 무조건
막판에 끝내준다. 왜 오늘 둘이서만 치고 있지 지금?
네? 아까 딱 방금 무조건 했었어.
독볼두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딱 좋았는데.
Ready.
아, 대가리 씨.
마플라띠 플라띠.
아, 왜 이러냐? 끝에 다 와서.
독볼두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나이스.
나이스. 이거 들어가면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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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들어가면 또 욕 나올 뻔했어.
타이거 핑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우, 계속 오르막이야?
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. 오르막 보세요.
Ready.
에이. 빨갱이네, 빨갱이. 빨갱이를 이겨내라. 어? 세다.
아니야.
아유, 좋아, 좋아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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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좋아, 말했어.
Concede. Double bogey.
더블 보기로 가봐.
야, 더블
자,
윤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.
어이구, 이거는 또 시퍼렇네.
내리막 보세요.
Ready.
요단강인데?
이게 더 무섭다, 야.
요단강인데?
역시 빨갱이보단 낫지. 자유민주주의가. 자유민주주의.
요단강 간다니까.
좌측으로
어디가?
어디가?
셔클이라는 거.
어디가?
어디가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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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가면 안 돼.
어디가?
거기 가면, 야, 거기 가면 넘어간다. 넘어, 넘어간다.
아우.
프로그램이 아, 안 넘어가게 잡아주네.
윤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저거 실제였으면 넘었을 수도 있어.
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보다 더
Ready.
어, 내, 내 자리 왔어.
봤습니다. 오르막 보고 치세요.
완전히 또 씨, 빨갱이 보러 가네, 빨갱이. 아이고, 안타깝다. 잘 쳤는데.
됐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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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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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Conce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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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ncede.
윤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잘 쳤네, 그래.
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.
Ready.
에이, 에이, 에이.
어허이, 또 대충 치네.
어, 뭐야?
Concede.
베스트 카드가 금지되었습니다.
<laughs>
최저타야, 최저타.
Quadruple bogey.
아,
아깝다.
아우, 그래도 최저타 나왔네, 그래도. 아니, 아니, 더 많이 더 줄을 수 있었는데.
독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아.
Bogey.
음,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.
Ready.
가자.
와!
Concede. Triple bogey.
너는 안 들어간다. <laughs> 거봐, 언니하고 좀 놀아주고 그래야지.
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
아, 쉽다.